집에서 많이 키우는 벤자민 고무나무, 혹시 열매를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잘 알려지지 않은 벤자민 고무나무 열매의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벤자민 고무나무는 뽕나무과에 속하는 상록성 식물입니다. 보통은 잎을 감상하기 위해 키우지만 특정 조건이 맞으면 열매가 열리기도 합니다. 햇빛이 충분하고 환경이 일정하며 나무가 성숙했을 때 작은 꽃이 피고 그 뒤에 씨앗을 품은 작은 열매가 생기는 겁니다. 꽃은 워낙 작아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열매가 갑자기 생긴 것처럼 느끼죠. 열매는 작고 둥글며 처음에는 녹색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갈색으로 변합니다. 문제는 이 열매가 먹는 용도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사람이나 반려동물이 실수로 삼키면 소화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생기기도 합니다. 특히 아이들이 장난감처럼 따서 입에 넣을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관리법은 어떻게 할까요? 첫째, 열매가 보이면 바로 잘라내세요. 잘라내기 아까우시면 관상용으로 보기 위해 그냥 두셔도 되는데 영양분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둘째, 영양분을 뺏기지 않기 위해 가지치기를 통해 열매가 맺히지 않도록 관리하세요. 셋째, 바닥에 떨어진 열매가 없는지 자주 확인해야 합니다. 또 하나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열매 자체보다도 가지나 잎에서 나오는 흰 수액입니다. 이 수액이 피부에 닿으면 가려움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피부 트러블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가지치기나 열매 제거를 할 때는 반드시 장갑을 끼세요. 작업 후에는 손을 깨끗하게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 벤자민 고무나무는 실내 분위기를 살려주는 훌륭한 반려식물입니다. 하지만 열매와 수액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안전하게 관리하면서 키운다면 오랫동안 멋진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